이제 여기서 보시게 되면 귀납적 탐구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역적 탐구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거냐면 차근히 들으시면 돼요. 어떤 자연 현상이 발생을 해요. 어떤 자연의 현상이 딱 생겨. 그러면 그렇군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꼭 누군 과학적 탐구인 지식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문제를 인식을 해요. 예를 들자 사과나무 사과 떨어졌어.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득템으로 먹겠지. 이게 일반적인데 꼭 누군가는 이런 생각을 했을 거야. 사과나무 사과 떡 떨어졌어. 그러면 왜 떨어졌지? 라고 생각한다고. 그냥 먹으면 될걸. 꼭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과학이 발전한 거고 우리가 이렇게 편히 사는 건 맞는데 그냥 우리는 그냥 편히 되어 있는 걸 그냥 사서 써. 그런 생각하지 마. 알겠죠? 자, 자연현상에서 문제를 인식을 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두 갈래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 어떤 방식을 채택하게 되느냐라고 본다라면 이 문제를 인식한 다음에 그거에 관련된 실험을 합니다. 아니면 관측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어떠한 개념이 설명이 되어져요. 그래서 그 관측과 실험을 통해서 결론을 도출해내는 것이야. 아, 이러한 것은 이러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되는 거였어. 결론으로 도출을 시켜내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런데 누군가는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채택해요. 어떤 방법을 채택하느냐? 여기 가설을 설정합니다. 여기서 이제 가설이라는 것은 잠정적인 결론이라고 해서 가짜 답을 설정하는 거야. 현상에 대해서 문제 인식, 그러니까 어떤 자연 현상이 일어나. 그럼 그거 왜 그러지? 라고 해놓고는 가설, 가짜 답을 만들어 놓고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 문제 인식한 거에 대한 가짜 답이 진위 여부를 따질 필요가 있겠지. 가짜 답이니까 맞는 답인지 틀린 답인지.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그냥 닥치고 실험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탐구 설계를 하죠. 탐구 설계. 조금 편하게 하면 적절한 실험 준비라는 거야. 실험 준비. 쓸게요. 실험을 막 하지 않고 거기에 적절한 실험을 준비하는 단계가 되어져요.
그러면 이제 탐구 설계 실험 준비가 됐으니까 어떻게 탐구 수행을 해야겠죠. 탐구 수행을 합니다. 그래 놓고는 그거에 대한 자료 해석이 나오는 것이야. 자료 해석. 그런데 수행을 한 다음에 자료 해석을 했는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하는 과정 속에서 여기에서 매치가 되지 않아. 얘랑 얘랑 안 맞아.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얘를 다시 재설정을 해야겠지. 다른 가설을 세워놓고 다시 실험을 또 다시 해보는 거야. 그러다가 또 자료가 나온 걸 해석해서 봤을 때 또 진위 여부를 따져봐. 근데 또 안 맞아. 그럼 다시 가설을 재설정해서 또 다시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맞아 떨어졌어. 이제 맞으면 이제는 뭐가 된 거야? 바로 결론으로 도출을 해내는 것을 말해요. 이것을 여기를 지울게요. 여기를 이렇게 지워서 이렇게 어떻게 문제인식에 대해서 바로 실험과 관측을 통해서 결론 도출해내는 이러한 방식을 우리는 귀납적 탐구 방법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이렇게 가설을 설정해서 탐구 설계를 한 뒤에 맞는 실험을 통해서 가는 것을 얘를 연역적 탐구 방법이라는 말을 쓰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이 귀납적 탐구 방법과 연역적 탐구 방법에서 큰 차이는 바로 이거죠. 가설을 설정한 가설 설정 유무가 됩니다. 가설을 설정하고 갈 거냐, 가설을 설정하지 않을 거냐 문제이기 때문에 가설 설정의 유무를 통해서 바로 연역적 탐구 방법과 귀납적 탐구 방법을 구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상에서 또 이런 거지. 뭐뭐일 것이다. 그러면 아, 가설 설정하고 출발을 했구나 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이 출제되는 아이가 있어요. 바로 이 탐구 설계야. 탐구 설계. 시험에서 요 단원에서 가장 퍼센테이지가 높은 게 탐구 설계가 되는데, 먼저 이쪽에 첫 번째 요거 실험군이 있고 그 다음에 대조군이 있어요. 얘는 비교 대상이 되는 거고 얘는 실험 대상. 자, 요게 너희들 광고에도 굉장히 많이 써먹는 건데 이런 경우 본 적 있어. 어떤 이 다이어트 식품이래. 그래서 이거 먹으면 살 빠진대. 그래서 이걸 먹었어. 그랬더니 이걸 먹고 2주 뒤에 그 사람이 뚱뚱했던 사람이 그걸 먹고 2주 뒤에 홀쭉해져서 되게 날씬해졌어. 그러면 너희들 보면 딱 어떤 느낌 들어? 오, 저거 먹으면 살 빠지나 봐. 하나 사봐. 뭐 이런 생각을 들겠지.
잘못된 실험이에요. 왜 잘못된 실험이라고 하냐면 이 대조군이 없는 실험은 잘못된 실험입니다. 왜냐? 그 약을 먹고 2주 사이에 밥을 안 먹었거나 아니면 시술을 받았거나 운동을 심하게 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두 집단을 놓는 거야. 두 집단을 놓고 얘네들 먹는 양, 운동량, 잠자는 양, 생활하는 걸 다 똑같이 해주고 하나는 다이어트 약을 먹이고 한쪽은 다이어트 약을 안 먹이는 거지. 나머지 건 다 똑같아. 약을 먹고 안 먹고 유무만 차이가 났어. 그런 다음에 실험을 했을 때 다이어트 약을 먹었던 애가 빠졌으면 그 약 때문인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과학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대조군, 비교 대상물이 반드시 있어야지만 확실하지 진위 여부를 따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비교 대상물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변인이라고 하는데 변인은 이제 크게 조작 변인, 그 다음이 통제 변인, 그 다음에 종속 변인이라고 있어요. 무엇이냐? 말 그대로 용어에서 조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요거. 자, 요거를 이쪽에서 예를 한번 들어줄게. 예, example. 광합성. 광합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몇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빛의 세기. 그 다음이 온도, 그 다음에 CO2, 이산화탄소의 농도, 그 다음이 빛의 파장. 이 네 종류가 광합성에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 실험을 할 거야. 어떤 실험을 할 거냐면 이 빛의 세기가 광합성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이 온도라든지 이산화탄소의 농도나 빛의 파장은 변화가 있으면 되니 안 되니? 얘는 변화가 있으면 안 되지. 오로지 누구만, 얘만 변화를 시켜줘야지. 그래서 빛을 좀 많이 주기도 하고 적당히 주기도 하고 적게 주기도 했을 때 물론 나머지는 다 똑같아야 돼. 인 상태에서 많이 주고 적게 줬을 때 그 결과인 광합성을 많이 하는지 적게 하는지를 따져볼 수 있는 거잖아. 이해가 됐습니까? 여기서 조작 변인이라 함은 바로 인위적으로 변화시키는 인위적으로 변화시키는 아이가 조작 변인인 거야. 대신 이 다른 애들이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는 이 조작 변인 이외에 일정하게 변화가 주면 안 돼. 영향을 주면 안 돼. 일정하게 두는 요인, 인위적인 변화 요인을 얘기하는 거고, 얘는 일정하게 두는 요인, 나머지 이 세 아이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결과, 이 조작 변인과 통제 변인, 그래서 변인 통제라는 말이 여기서 이 동글뱅이가 변인 통제가 되는 건데, 이 종속 변인은 무엇이다? 결과물이 되는 거지. 실험에 대한 그 결과물, 바로 이 광합성이 결과물이 되어진다라고 보는 겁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니, 한 달이다. 요거 먼저 하고 가십시다.